본 말씀을 통해서 말씀에 대한 애착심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나라를 사랑하거나 고향을 사랑하거나 학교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리켜서 애국심, 애향심, 애교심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리켜서 말씀 언자를 쓴다 그러면 애언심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애국심이 크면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라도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게 되어 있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사랑이 크면 어떠한 형태로든 그 표현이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에게서 어떠한 신앙적 모습이 나타날 것인가? 말씀에 대한 애착심 있는 사람은 어떤 모습을 갖게 될 것인가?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애원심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말씀이 버려지는 것에 대해서 분노함을 느낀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사랑한 결과 그 말씀이 버려지는 것을 가만히 볼 수가 없어서 거기서 괴로움이 있고 분노가 일어나고 그것을 막고자 하는 그 심정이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내가 말씀을 버리는 것은 아니지만 그 누구라도 하나님 말씀을 왜곡하거나 혹은 의도적으로 반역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분노가 일어나서 행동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말씀 사랑하는 자들의 성품이 되는 겁니다. 53절에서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 인하여 내가 맹렬한 노에 잡혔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 때문에 노에 잡혔다. 내가 주의 율법을 버린 것은 아니지만 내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의도적으로 악을 행하는 자들을 보니까 마음에 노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하나님에 대하여서 시기하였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에 대하여서 시기하였다라고 표현했는데, 이 광야 시대에 발람 선지자가 악한 행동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모압 여인들과 행음을 하고 바알브올에게 절을 하고 그렇게 섬길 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그 바알브올에 연관된 자들을 다 잡아 죽여서 태양을 향해서 목을 매달아라. 그렇게 모세를 통해서 명령하시고 나니까 모든 백성들이 다 울면서 회막문에서 서 있었는데, 그때 그 상황을 알지 못했던 어떤 한 이스라엘 사람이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미디안 여인 한 명을 데리고 자기 장막에 들어가졌습니다. 그것을 봤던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가 마음에 분이 일어나서 창을 가지고 따라 들어가서 두 사람을 꿰뚫었을 때 그때 염병이 그쳤다 그랬습니다. 물론 오늘날 이렇게 말씀대로 안 한다고 사람을 해하거나 그러면 안 될 일이지만, 온 백성들이 다 울면서 회개하고 있는데 버젓이 악을 행하는 것을 보면서 분노 느끼는 것은 정상적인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에게서 정상적인 모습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부모나 혹은 자녀가 있는데 다른 사람들로부터 모함을 받거나 혹은 공경을 당하고 있으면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사랑하지 않으면 그런 마음도 없겠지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면 그 말씀이 우리에게서 버려지지 않도록 해야 될 것이고, 또한 나 자신만이 아니고 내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도 그 말씀이 떨어지지 않게 해야 됩니다. 그 밖의 범위에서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만일 믿음의 권고와 충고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바로 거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있어서 악을 지속적으로 행한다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심판하시려고 한다, 그 생각으로 한 발 물러서는 것도 지혜입니다. 그럴 때 만일 어떻게 해서든 내가 사람 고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달려들면 도리어 역효과가 나는 겁니다. 악인들이 주의 말씀을 버리는 것을 볼 때 노가 일어나서 그들을 해하고자 했던 것과 같은 그 마음을 가졌었는데, 그러면서 본인 스스로가 만일 동일한 범죄를 범한다 그러면 이것은 언어 도단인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런 애착심을 가지고 항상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자랑하고 그 말씀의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에게서 어떠한 모습이 나타날 것인가? 애혼심이 있는 자들은 땅에 있는 것에 관심을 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에 대한 그 존귀한 가치를 깨닫게 되니까 당연히 좋아하는 게 있으면 그 반대되는 것은 관심이 떨어지는 것이 정상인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것이 참으로 좋은데 그 반대되는 것도 여전히 좋아한다 그러면 이것은 뭔가 정상이 아닌 겁니다. 사람은 본인이 좋아하거나 혹은 가치 있게 여기는 것에 대해서 시간과 물질과 관심을 기울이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면 상대적으로 땅의 것과 그 기준들이 우리에게서 사라지는 것이 마땅하다는 겁니다. 54절에서 나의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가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자신이 거처하고 있는 그 공간을 가리켜서 나그네의 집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다윗을 기록한 이 시편을 기록한 이 다윗은 왕으로서 자신이 거처한 공간은 왕궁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가장 화려하고 또 자랑할 만한 그 공간을 자신의 거처로 삼았지만 그것을 그 넓은 집, 넓은 평수, 비싼 집, 그것을 자신의 소유나 자신의 자랑으로 삼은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도리어 그 땅에 있는 것을 나그네 된 집이라, 말이 좋아서 나그네지 홈리스 같고 노숙자와 같은 그런 심정을 가지고 이건 내 거 아니고 영원한 거 아니고 난 잠시 있다 간다. 땅의 것을 사랑하는 사람은 큰 집과 비싼 집과 이런 것을 자신의 자랑으로 삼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다 보니까 그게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노래를 삼고 자랑을 삼고 그거 외에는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의 신앙적 관점이 그렇게 변화가 되어서 나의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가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나의 기쁨과 즐거움은 오직 주의 말씀에 있고 세상에 속한 것들은 내가 잠시 스쳐 지나가는, 그저 지나가는 하나와 같이 나그네 된 집과 같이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서도 안 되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주신 귀한 것들을 버려서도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은 땅에 있는 것에 관심을 버린다 그랬으므로 오늘 하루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버려지지 아니하도록 다른 사람이 분노할 것이 아니고 우리 자신에 대해서 분노를 하고 말씀이 떨어지게 되면 또 땅에 있는 것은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을 사랑하여서 그것을 노래로 삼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